네, 지원 씨 조금만 옆으로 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일단 먼저 <laughs> 깜짝으로 미친 존재감 진짜 야생 드러머 박영진 씨 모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영진이는 약간 이제 야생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되게 청초하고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청초 박영진 씨 이어서 여러분 특별한 분을 한 분 더 모셨어요. 여러분,
되게 많다.
우리의 천재 피아니스트 이나우 씨를 모셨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나우 씨 저쪽으로. 저쪽. 의자 마련이 돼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야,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laughs> 나우 씨부터 조금 소개를 해주실까요? 5분을 이렇게 모시게 됐어요.
그러게요.
의리로 와주셨고 한 분씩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우 씨부터.
안녕하세요. 저 나우입니다.
아니 또 어떻게 오셨는지 얘기해 주셔야죠.
타다 타고 왔어요.
타다 타고 왔고, 그러니까 진짜 본심으로 응원하러 와주신 겁니까?
네. 네, 네. <laughs>
진짜 순수 청년이에요. 예, 나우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네. 이어서 영진 씨 한번 가볼까요?
저 드럼 치는 박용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laughs> 아까 제 대기실에서 또 물어봤어요. 아니 방송에서는 그 밴드를 이렇게 이마에 자주 하고 나오셨는데 오늘은 왜 안 하셨나요? 그건 제 공연 때만 합니다. <laughs> 진짜 그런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박영진으로 얏 하고 나와야 될 때만
언젠가는 꼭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따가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대기실에서요? 네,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정솔 씨.
안녕하세요. 퍼커션 치는 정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네, 베이스 치는 김하진입니다.
아하.
네.
네, 이나우랑 같이 타다 타고 왔습니다.
<laughs>
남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 소중한 인연이 이렇게 다섯 분이시네요.
네, 그러네요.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고요.
네, 너무 감사하죠.
그죠?
저희.
그러니까요.
네.
의리 있게. 특히나 이제 예, 저 끝에 두 분은 연주도 안 하시잖아요.
으리!
나우 씨나 영진 씨는.
네, 맞아요.
그런데도 와, 합주도 안 하는데도 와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되게 보고 싶은 게 그냥 시뮬레이션으로만 드럼 치는 거랑 그 피아노 치는 거 한번 그냥 이렇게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우리가 볼 수 있게끔
락킹하게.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락킹하게. 헤비메탈.
그냥 스틱이라고 치고. 오,
헤비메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워낙 친한 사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 지금부터 지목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 슈퍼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추억한 그런 여러 가지 장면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볼 텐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그 사람 한 명을 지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시는 거겠죠. 자, 질문 가겠습니다. 이 중에서 방송과 실제 모습이 가장 다른 분이 있다면, 그러니까 방송과 실제 사생활의 모습이 제일 다른 사람, 생각할 시간 2초 드리겠습니다. 1, 2, 오케이. 검지손가락 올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그 한 명을 바로 찍는 거예요. 방송과 실제 모습이 가장 다른 사람. 하나, 둘, 셋.
다 달라.
오, 누가 제일 많은 표를 받았는지 이게 좀 헷갈리는데?
저요.
나우 세 표예요, 나우 세 표.
아, 나우 씨네요.
전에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러면요.
아, 저의 진짜 모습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방송에서?
예.
그러면 대표로 지환 씨가 한번
나우가 왜 달랐는지, 사실 그 방송에서 이제 나우가 약간 뭐랄까요, 반 미친 모습을 많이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왜 달라? 예, 예. 아, 그렇죠.
이거는 철저한 계산입니다. 제가 또 이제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나우랑 이제 집에서 이렇게 계속 같이 생활하면서 더 많이 느끼고 있는데,
아,
원래 나 평소에 어떤데?
아니 뭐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Purple Rain으로 Dream On이라는 곡을 했었어요.
네네.
근데 방송에서는 편집됐었는데 그 연주하다가 자기가 손톱이 부러졌다고.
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걱정하고 그랬어요.
네.
네, 프로듀서 분들도 막 여쭤보시고 <laughs> 형은 알아요.
네.
그래서 근데 내려와서 야, 너 손톱 괜찮아? 하고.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예, 잠깐만요. 나우 씨, 요거 일단 듣고 한번 가볼게요.
아니 여기 거짓이 없잖아 지금.
나 이러려고.
잠깐만. 듣고 가볼게요.
근데 알고 보니까 미리 부러뜨려놨어요.
네. 왜요? 방송 연출하려고?
연출이죠.
네, 전 프로 방송입니다. <laughs> 이거 연습하다가 부러졌었는데, 근데 그때 그렇게 말하면 좀 더 열정 있어 보이잖아요.
네. 오.
그러니까 거기서 거짓말을 해버렸죠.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런 연출력을 본인이 손톱으로 <laughs> 부러뜨려가면서
네, 저 그 순간에 그게 진짜인 줄 알았어요.
다
이것도 계산이야.
나는 무대 위에서 나는 부러진 거다.
이것도 계산이다. 야, 역시 독일에서 온 사람 다르구나. 야, 뒤에 또 차원이 다르네요, 생각하시는 게. 그죠?
죄송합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방송이 끝난 지 이제 한 달이 좀 넘었죠? 방송 전과 후가 가장 많이 달라진 사람은 누군지. <laughs> 방송 전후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달라졌다는 게 뭐 살이 쪘을 수도 있고, 네, 뭐 연예인병이 <laughs> 걸릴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자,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방송 전후가 가장 달라진 사람. 하나 둘 셋. 자, 이삭 씨로 결정이 됐습니다.
저예요? 네. 좋게 바뀐 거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이 생각한 거는 뭐예요? 가장 달라진 거는?
아, 달라진 거요?
네.
달라진 거는 방송 전과 후인가요?
전후가 가장 달라진 거.
전후 너무 많은데요 지금.
네, 하나만.
하나만? 요즘 사람들이 어딜 가면 춤을 추게 시키려고 한다. 예. <laughs>
춤을 추는 게 가장 많이 달라졌고.
아니요, 뭐 그러게요.
근데 사실 이거는 이제 딱 지목받은 사람이 얘기하는 것보다 그걸 지목한 분들이 얘기하는 게 더 이제 현실성이 있을 것 같아서 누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가장
우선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 입은 거는 이런 운동화와 이런 저런 머리와 이런 거는 본 적이
단정하지 않아.
자연주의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체크 어디 갔어?
저는 오늘 일부러 체크 입고 왔거든요. 이거 작년에서 꺼내서 입고 왔는데 입었을 줄 알고
컨셉 맞춰주시려고 일부러 체크를.
일부러 드레스 코드 맞춰왔는데 되게 좀 배신감 느꼈어요.
저한테 오자마자 형 왜 체크 안 입었냐고 저한테.
찢어진 청바지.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 일부러 입고 오신 거예요, 진짜?
네, 일부러 원래 체크 안 입는데
그러니까 원래 체크 안 입는데 오늘만 이렇게 입으신 거고 원래 체크만 입는데 오늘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 좀 반대가 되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하진 씨가 생각했을 때는 의상이다. 찌청과 이런 여러 가지의 것들 또 있으실까요? 달라진 거? 영진 씨.
비슷한 말이긴 한데요.
네.
제가 그 저희 프로듀서 오디션이 이틀 했는데 저는 이제 이삭님이랑 같은 날 이제 해서 먼저 하시는 걸 모니터로 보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봤을 때 이제 뭔가 되게 유학생 같은 안경에 그때도 체크,
네.
지금 안경도 안 꼈어.
그리고 이제 저희 그 가평 갔다 올 때 버스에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이제 그때까지도 약간 그 체크 감성이었거든요. 이제 저는 한참 못 보다가 오늘 봤는데 이제 갑자기 와이셔츠
단정하지 않아.
놀랬습니다. 많이.
<laughs> 일단은 방송 전후는 체크로 마무리가 되네요.
체크로 그런 것 같네요. 네.
네, 체크와 거의 안경으로.
안경과 체크.
예, 그만큼 이미지가 워낙 그쪽으로 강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우리 멤버분들 끝나고 이제 뭐 콘서트나 공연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다니셨잖아요.
네.
합주하셨을 때, 공연하셨을 때 이 멤버가 가장 인기가 많았다 하는 사람 한 명을 하나 둘 셋 하면 좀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일 인기 많은 사람 우리 여기 이 멤버들 중에
뭐 누구한테요?
그냥 한 명 찍는 거죠.
관객들한테 인기가 많다.
관객들한테. 그럼요. 아이, 관객들한테.
아, 우리 안에서 서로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러니까 관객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았던 멤버 한 명을 꼽는 거죠.
네.
제가 이럴까봐 이 질문을 뺄까 했는데 <laughs> 어떻게든 그냥 가보시죠. 예? 예, 일단은 예, 길게는 안 할게요.
가볼까요?
어느 무대?
예?
기준으로. 그냥 찍어.
가시죠. 그러니까 뭐 함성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냥 본인이 체감했을 때 아, 이 사람.
너 잘하는 거 하면 돼. 지어내면 돼.
우리 파이널 때 기준으로
그래 파이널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뭐 콘서트든 파이널이든.
우리 파이널로 말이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뭐 그 경연 도중에도 괜찮고.
어우 디테일해. <laughs> 어우 디테일해. 어우.
죄송합니다.
넘어가.
지금으로 해, 지금으로. 시간상.
하진 씨 감사해요. 아, 저는 처음 뵈서 적응을 잘 못하겠거든요. 근데 역시 몇 달 동안 겪어보시니까 컨트롤 잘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지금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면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지금 기준.
그게 뭐.
아니, 지금 기준은 당연히 이삭 씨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냥 평소에 이렇게 본인 느꼈을 때 있잖아요. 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이삭 씨 누구 뽑으신 거예요?
저 영진이요.
오, 영진 씨가 제일 많이 나왔죠.
네.
네, 저도 영진이를 뽑았습니다.
와, 역시 드러머 야생. 아, 이게
이거 언제 기준이에요?
<laughs> 그거요? 제가 봤을 때 머리, 그러니까 요거 밴드 하셨을 때인 것 같아요.
이게 머리 길이. <laughs>
예, 한참 그 공간 안에서 드럼 치실 때 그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동의할 수 없고.
네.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뭐 반박이 있거나 할 말이 있다.
이제 인기라고 하면은 저는 슈퍼밴드 나온 지 제 최측 지인들도 몰라가지고 아, 인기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존재감이 엄청나요. 머리가 그렇게 긴데 다 누구나 제가 봤을 때
상처받네.
근데
지금 저한테 너는 머리 짧으면은 존재감 없을 거야.
그게 아니라 그만큼 트레이드 마크다.
나빴다.
트레이드 마크다. 나우랑 영진이 왜 그래 나한테? 진짜.
형 미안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생활을 하고 연주하고 하면서 에피소드들도 정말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뭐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으세요? 뭐 아무나 편하게 대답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뭐 워낙 계속 그리고 이렇게 같이 했던 애들이어가지고 뭐 나우는 에피소드가 여기저기 많죠. 리스트하고.
많지.
뭐가 있을까요?
나우는 잠을 되게 잘 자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laughs>
그래서 나우랑 돌아다니면 그 하루 그 공간에서 한 번씩 졸아요. <laughs> 어딘 카페를 가면 카페에서 한 번 자고, 밥 먹을 때까지 뭐 밥 먹고 나면 또 어딘가 가면 또 자고 있고, 뭐 케빈 집도 케빈에서 자고 있고, 약간 이제 이런 이미지가 좀 있고.
저는 한번 되게 아, 얘가 진짜 쇼쟁이구나 느꼈던 게 <laughs> 그때였어요.
네.
그러니까 드림온 그 VCR 방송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나우가 저희 집에서 잔다는 거를 이제 방송에서 딱 나가고 난 다음에 딱 그 바로 다음 날 나우랑 이제 아침에 연습을 가야 돼서 저희 집에서 자고 나왔거든요.
네.
근데 아파트 이렇게 동을 열고 이렇게 나오자마자 어떤 분이 딱 헉! 이나우 양지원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때 저희는 말씀드렸지만 자고 일어난 상태였기 때문에 이게 참 그랬습니다. 네, 그랬는데 나우가 사진 찍어주세요라고 하시는 분한테 스노우 있으세요? <laughs> 어플로 사진을 찍어드리겠다고.
하셔서 나는 진짜 방송을 해야 되는 건가.
와, 이건 대박이다. 스노우는 대박이다. 와. 진짜.
아, 들킨 기분인데.
아니,
진짜 대박이다.
앞으로도 저는 필터 카메라를 계속 팬들한테 부탁할 거예요.
필터를 쓰는 걸로?
네네.
근데 보통 이제 <laughs> 팬분들이 요청하시면 아, 네, 저는 잠깐 이제 뭐, 아, 지금 막 나와서요. 죄송해요 하던가 그냥 좀 가리고 찍는데 스노우 있으시냐고. <laughs> 와, 대박입니다. 지금도 본인 카메라에 스노우 계속 쓰시나요?
아니요, 저는 없었어요. 그래서 셀카를 많이 안 올렸잖아요, 여태까지.
네.
근데 이제 아이폰을 살 거예요, 조만간에. 그래서 이제 어플 깔고 네, 사진 많이 찍을게요.
그러면 계속 한국에 계실 예정이신가요, 그러면?
네, 아마도.
와, 독일로 안 가시고 한국에서 쭉.
네네, 일단 그렇게 결정이 났어요.
아, 그래서 아이폰을 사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에피소드들 중에서도 이 이삭 씨의 존재는 또 어떤 존재였는지 궁금합니다. 왜 오신 거죠? <laughs> 네, 응원해 주시는 거 오신 거 아니에요?
이건 응원은 아니긴 한데
노래나 부를래? 노래나.
네.
저는 에피소드가 그 이삭 형이랑 이제 로열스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당시에 이제 방송으로 형이 이제 프로듀서 오디션 때 했던 무대랑 1라운드 무대 같은 게 딱 나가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뭐 아시겠지만 형이 작곡한 하나님의 세계라는 곡이 워낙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한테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알죠. 네.
이제 저희 집안은 다 기독교 집안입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그 방송을 보고 아, 저 청년 정말 반듯하고 멋있다.
오.
앞으로 어떤 거 할지 되게 기대된다 이랬는데 나는 형이랑 로열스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
우리 엄마도.
그래서 그냥 할 말이 없었어요. 그냥 속으로 아, 엄마 미안해.
제가
형이 이제 망가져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아까 그 자원 저희가 1라운드 톡방에서 있었는데 그 자원이라고 아코디언 치는 친구가 캡처를 해가지고 저희 방에 올렸어요.
네.
근데 뭘 올렸냐면은 그 자원이라는 친구의 엄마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이제 아들아 수고했다고 칭찬을 한 다음에 제 얘기를 쭉 쓰기 시작해요.
네.
<laughs> 그러고 나서 끝에 아, 그 너무 내 얘기 많이 한 거니까 아들아 고생했다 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세 장을 캡처해가지고 저희 카톡방에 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1라운드까지는 이미지가 되게 괜찮았다. <laughs> 어머님들에게 인기가 되게 좋았다. <laughs> 예.
그러니까 굉장히 바른 이미지였으니까 특히나 교회에 다니시는 우리 어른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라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예.
자,
할렐루야.
다른 분들은 또 이삭 씨에 관련한 이런 특별한 뭐 에피소드나 기억들이 있으실까요?
네, 저희도 그 준비할 때가 있었는데 로열스 준비할 때 그때 영진이랑 이삭이 형이랑 처음 만난 건데 밥 먹을 때마다 이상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막 2시간씩을 하세요.
네.
맞아요, 이거 진짜.
진짜 주변 사람 너무 힘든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주제들 있잖아요. 막 교회는 이대로 괜찮은가? 아니면 AI는 해탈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주제로
결국엔 우주까지 가는 그런.
우주까지 가고 이러면 진짜 옆 사람 되게 힘들거든요. 진짜 아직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저희 이제 영진이랑 하진이랑 저랑 형이랑 넷이 팀을 할 때 이렇게 연습하다가 밥을 먹으러 가면은 금방 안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영진이랑 형은 2시간 동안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럼 저랑 하진이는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하진이 형이 그런 질문이 나오면은요, 질문을 가로채가지고 자기 계속 물어봐요.
아니야, 그거는 대화가 길어지기 때문에 끊으려고 했던
네.
끊으려고
거야.
둘이서 차를 타도 계속 물어봐요.
아니야.
결국에는 <laughs> 토크의 모든 전반적인 부분 두 분이서 이끌어 가시는 걸로.
그게 이삭이 형이랑 있으면 무슨 특별한 에피소드가 아니고 매 순간 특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Yes. 인기가 제일 많을 수밖에 없네. 와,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 훈훈하게 그냥 싹 날려주시네 그냥. 아, 영진 씨 좋아요.
그때도 이렇게 마무리 졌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로 앞으로 이제 다섯 분 이제 활동 계획하고 이삭 씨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지현 씨부터 쭉 이렇게 가볼까요?
뭐 저는 계속 뭐 음악을 할 거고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삭이 형이랑도 또 다음 주에 저희 팬미팅에서도 또 같이 무대를 할 예정이니까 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하진 씨,
이삭이 형 항상 응원하고요. 저희 계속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사랑합니다.
정솔 씨.
형, 앞으로 계속 불러주시고 형의 퍼커셔니스트는 저밖에 없습니다.
아, 이삭 바락이에요 진짜. 이어서 영진 씨.
이삭이 형은요,
네. <laughs>
왜 웃으세요? 진짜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그 다음 세계에도 나오지 않을 보컬리스트거든요.
많이 늘었다 많이. <laughs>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그 로열스 준비할 때 이제 제 부모님이랑 전화를 하면은 너 누구랑 팀하냐 하면은 그 사람이랑 한다.
네.
그래서 막 장난 아니에요. 막 진짜 그때도 이런 말해서 와, 이런 보컬 절대 없다고. 그래서 이삭이 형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슈퍼밴드 하면서 본 이삭이 형은 사실 막 변신을 했다고 하지만 저는 가장 그 뭐라 해야 될까, 뚝심 있는 약간 형의 색깔이 확실하고 뭔가 이렇게 철학 그 형의 것이 확실한 사람이라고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길게 잘 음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거를 바라고
이나우 평론가님이었습니다.
네네, 잘하셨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실 자, 어쨌든 간에 뭐 나중에 이렇게 여섯 분이 또 한번 모이시면은 그때 사진은 스노우로 찍는 걸로. 네. 됐죠? 이건 오케이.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다섯 분 귀한 걸음 해주셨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큰 사랑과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섯 분 이제 인사드릴까요? 박수로 이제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안녕. 하진 씨, 지환 씨, 정솔 씨 이쪽으로 그냥 편하게 퇴장하시면 돼요. 아, 악기 때문에. 아, 본인 거니까 들고 가야 되는 거군요.
네네.
네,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네, 자기 건 자기가 챙겨야지.
자, 이거 일단은.